안녕하세요. 소나무농으로 인사를 할게요. 자, 오늘 영상은요, 어, 병아리 키우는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어, 이쪽이 어, 병아리들이 어, 스물네 마리 정도, 어, 이쪽도 스물네, 다섯 마리. 사장님께서 어, 일학들이 알을 품을 때 어, 부화기를 같이 알을 갖다 넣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일학들 막 병아리 나올 때 막 열다섯 마리씩을 갖다가 어, 넣어줘서 현재로서는 막 스물네 마리 정도, 어, 이쪽도 스물네 마리 정도. 그래서 막 이런 방법으로 어, 한번 시도를 해봤다고 해요. 나름대로 막 어, 잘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육축에도 병아리를 갖다 키우면은요, 어, 너무 많거나 또 온도가 안 맞거나 그리고 또 어, 병아리 갖다 사러 오신 분들의 한 열 마리 정도 팔았을 때 남는 남는 병아리들이 막 한쪽으로 몰려가 우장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아침에 오면은 막 어, 스무 마리 막 죽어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병아리를 갖다 키우면은 좀 안전하다. 어. 자, 사장님께서 뭐 어, 이번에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다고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도 잘 키웁니다. 사료하고 물만 안 떨어지고 이렇게 있으면은요, 어, 어미가 다 알아서 한다. 어, 나름대로 괜찮고요. 또 현재로서는 어, 이렇게 해도 사장님께서 어, 암닭 한 마리하고 병아리 스물네 마리하고 이렇게 해도 뭐 사러 오시는 분에 한해서 어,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자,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막 재래닭 어, 조금 알리게 어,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. 또 어, 항상 막 관심 어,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소나무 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